살려줘! 아! 해머 싫어! 아! 안 돼! 하트! 하트! 아! 하트야! 안 돼! 지금 나 이초다님이 하트 치는 거 봤어. 지금 이 상자에 하트 들어있거든? 전 답답한 게 좋아서요. 앙빅 보실? 마지막으로 <laughs> 불지옥만. 아, 나도 저거 저거 신기록 세워보고 싶은데. 십육이 최고인가? 해머 뜨는 거 봐, <laughs> 진짜. 악마다, 니네. 벌써 포고 치는 거야? 해머에 포고? 오케이, 가봐. 내가 역경에 강한 사람일 수도 있어. 아닐 수도 있는데 맞을 수도 있어. 안 돼! 오케이. 점프하면서 공격하면은 공속 나쁘지 않거든? 근데 제자리에서 공격하면은 공속 에바야.
폭풍저그 홍진호가.
간다. 보고. 좋아요. 믿는다. 실명제, 실명제야. 잘해라. 하! 아, 진짜. <laughs> 오케이. 이게 바로 환경을 이용하는 지니어스한 플레이죠. 오케이. 파워 좋구요. 유가 stronger. 어, 스피드 안 주네요. Enemy. 쪼만한 게 진짜. 환경을 이용 운빨. 쪼만한 게. 쪼만한. 쪼만한. 오케이. 아. <laughs> 쪼만한 거 무시합니까? 아, 쪼만한 게 뻘뻘거리잖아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알지? 하, 아. 나 죽는 거 보고 싶냐? 안 돼!
<laughs> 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. 아니야, 아니야. 관심 많이 줘. 내가 얼마나 채팅 열심히 읽는데. 알잖아. 그지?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잖아. 날 믿어봐. 믿어봐. 일단 믿어봐. 오케이. 좀만 더, 좀만 더 힘내. 좀만 더 힘내. 좋아요. 오케이. 얘들아, 이 번이었어. 니네 다 틀렸어. 일, 사, 오 했는데 다 틀렸다고. <laughs> 오케이. 간다! 아! 안 돼! <laughs> 얘들아, 얘들아! 나 지나갈 틈은 줘야지! <laughs> 가자. Chunk! Faster. 오케이. 간다. 저게 안 죽네. 내가 잘했죠? 오케이. 피하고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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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Enemy 나왔나요, 지금? <laughs> 안 돼! 오케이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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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나 근데 왜 한 칸이야? 하트, 하트. 하트 내놔. 하트 내놔. 아까 상자 까서 안 되나? <laughs> 이래가지고 마음을 잘 써야 돼요. 이래서 내가 죽으면 누구 손해야? 어, 이게 막판인데. 오케이. 뿅! 아. 더러워서 안 먹는다, 진짜. <laughs> 개짜증나네. 랜덤? 아, 왜? 아, 왜 저거야, 왜? <laughs> 왜, 왜 하필 저거야, 왜? 안 돼! 나 죽어! 나, 안 돼! 나 함정 하나 더 생겼어, 방 가운데. <laughs> 아! 아, 비켜! 아, 비켜줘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씨. <laughs> 개짜증나네, 진짜. 제발! 나 죽어도 돼? <laughs> 내가 죽는 걸 보고 싶은 거니? 지금? 오케이. 극기훈련인가요? <laughs> 지옥훈련이야? 아! 이거 어떡하지? 슬롯 먹어야 되나? 럭키는 뭐야? 제발. <laughs> 아! 아! 아!
아, 안 돼!
내 돈! 백오십 원이 안 돼가지고. <laughs> 백오십 원. 다시 내려와줘. 아! 아, 저기 one vote 있어가지고 누르면 받을 수 있을 줄 알았어. 저기 한 명 투표했잖아. 망했어. <laughs> 와! 아! 저거 싫다니까. 아, <laughs> 개 싫어. 아, 이거 어떡해. 이거 어떻게 넘어가. 하! 오케이. 하, 씨. 돈은 먹고 가자. 가자. Tiny enemy. 아, Spiky. <laughs> 열지 말걸. 하! 하! 아! <laughs> 엄마. 엄마. <laughs> 개짜증나. 아, 투표 끝나, 그거 하트 투표 끝나고 들어가면 바로 나와? 아, 그래? <laughs> 혼자 살려고 그랬다니. 오케이. 아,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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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몇 번 연속이었어, 진짜. <laughs> 오지마! 야, 나 하트 줘. 하트 줘. 하트 줘! <laughs> 하트 줘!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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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! 하? 하트! 하트 주세요. 여기, 여기. 두 개 남았거든? 하트 두 개 주면은 딱 좋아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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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감사합니다. 뿅! 하! 아, 또 오네. 오케이. 솔로야! 오케이, 잘했어. 점프? 점프! 안 돼!
하트 줘. <laughs> 하트 줘. <laughs> 내려가서 점프. 지금 점프하면은 다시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 점프! 하트 줘! <laughs> 하트 줘! 하트 줘! <laughs> 못 줘? 아니, 여기서 맵 써가지고 안 돼? 아, 안 돼. 여기서 점프! 안 돼! 뭐야, 이거 loser? 아, 이게 일이야.
아, 레이저.
오케이. 일? 일 아니면 이. 삼, 오케이. 오케이, 좋았다. 아. 도전 과제를 달성함. Stairway to Heaven. 천국으로 가는 계단. 오케이. 뭐죠 이게? 아, 아, 안 돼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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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해. 아무도 치지 마, 아무도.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. 아무도 치지 마, 아무도 치지 마. 이 번 아니면 사 번 중에 하나만 쳐. 야, 그만 쳐. 오케이. <laughs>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잠깐만. 야, 야, 삼 번, 사 번 중에 하나만 쳐. 한 명만 쳐. <laughs> 오케이. 아! 쓰레기 아니냐, 니네? 안 돼! <laughs> 살려주세요. 솔로야. 솔로야, 살려줘. 안 돼, 오지마.